자, 빨리 갑시다. 이번 판에는 챔피언 3명으로 가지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꼬라파동. 오늘은 이제 북미에서 새롭게 올라온 덱이죠. 기존의 카서스 아칼리를 이제 아칼리를 true damage로 쓰는 그런 덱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오, 이 타이밍에 어수선한 마음 괜찮은데? 자, 통신은 상관없고요. 맑은 정신도 필요 없고요. 그냥 후딱후딱 이걸로 레벨업을 하죠. 이 덱이거든 이제 카서스 아칼리. 기존이랑 다르게 에코를 쓰죠. 그러니까 KDA를 포기를 하고 에코를 넣어서 이제 true damage로 약간 바꾸는 식이라 그냥 연패 타다가 천천히 덱 바꾸면은 될 것 같아요. 제발 하트스틸 선받자 들어와 제발. 오, 요네 떴자! 이러면은 바로 하트 받아줘야지. 이게 맞지. 하트 타면서 야무지게 3연패 시작. 원래는 거길 가려고 갑옷 먹으려 했는데 이러면은 음전자를 먹어서 피바를 보죠. 근데 일단 지금 연패 타고 있으니까 뭐 급할 필요는 없죠. 아, 근데 오늘 그래도 한두 마리씩 생각보다 잘 잡으면서 간다잉. 아, 이게 선받자를 뽑아야 되긴 하는데 굳이 가니까 지금 뽑을 필요가 없긴 해. 연패 중이라. 럭스 정도 많이 나오면 하나 넣어서 카서스 짬통으로 놓고 갑시다. 역시 reroll deck 만나면은 개꿀인 게 약하게 질 수 있어가지고 피관리하기에 너무 용이하죠. 이거 그냥 좀 흡혈로 후반을 신경 쓸까요? 아니면 안전적으로 가면은 꼬마거인이긴 한데, 아, 판도라로 아이템 이쁘게 가는 것도 맛있죠. 어차피 이 덱이 템이 정말 중요하니까. 이렇게 흡혈로 후반 뒷심 챙겨주도록 하고요. 살짝 요 정도 느낌으로 타는 거 어떤데? 이렇게 해서 이제 필수로 아칼리에 들어갈 피바라기 먼저 만들죠. 원래는 이제 뒷라인 뭐 선받자 뜨면은 쇼진 먼저 가려고 했는데 잠깐 잭스 쓰고 있으니까 잭스 쓰다가 가는 게 맞는 듯? 아, 근데 이렇게 연패했는데 피 많은 적은 거의 처음인 듯? 피 너무 달달한데? 이제 덱 같은 경우에는 대략적으로 이렇게 뜨고 선받자에 따라 갈리긴 하겠죠. 기존에 이제 열혈팬을 빼고 다른 부가적인 챔피언들을 많이 넣고 해서 이제 KDA 아칼리 말고 true damage 아칼리 쓰는 건데, 뭐 8렙이나 reroll 때 이 챔피언들만 찾으면 되니까 뭐 걱정할 꺼덩지가 있을까? 와, 심지어 이렇게까지 피관리를 한다고요? 미쳤는데요? 이걸 한 마리 남기고 지네. 아칼리 먹는 거 괜찮아. 지금 아이템 딱 맞거든? 아칼리 먹을게요.
자, 이렇게 되면은 거결은 일단 여기다가 집어넣고요. 특히 또 흡혈도 받고 있기 때문에 하트스틸도 타고 있으니까 살짝 조금 더 지는 거 나쁘지 않을지도. 아칼리 탱 같은 경우에는 피바 거결 나왔으니까 마템으로 뭐 반끝으로 어그로 핑퐁 한 번만 하면 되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카서스에 뭐 당연하겠지만 쇼진, 대천사나 대켓 같은 거 넣어주면 되겠죠. 어차피 처형자라 치명타 안 터지니까. 웬만하면은 사처형자 쪽을 가도록 할게요. 자, 뭐 세트 잠깐 쓰고 비에고랑 케일도 일단 가전은 가자. 지금 열혈펠 빈다면 이제 슬슬 뭐 시간 지났으니까 안 써도 되고, 가장 베스트는 처형자 선받자로 카서스를 뽑은 다음에 아칼리 이성 찍는 거 살짝 기대해볼만 할지도. 자, 이제 팔아줘야죠. 그냥 바로 집어넣고요. 자, 팔렙 도착했고요. 여기서 이제 reroll 쳐가지고 깔끔하게, 어차피 뽑아야 될 챔피언이 정해져 있어서 그것들만 reroll 치면 될 것 같아요.
어허. 뽑아야 될 챔피언이 정해져 있는데.
어! Best of best가 떠버렸어. 좋은데? 아, 이러면은 갑자기 여유가 빡 생겼는데, 물론 모데카이저랑 카서스 못 찾은 게 아쉽긴 한데 사코이성을 찾은 것부터가 일단 GOAT거든? 근데 아이템이 상황이 조금 안 좋긴 하네. 자, 요렇게럼 이제 버프된 KD 아칼리 말고 true damage 아칼리로 그냥 썰면서. 야, 근데 모데랑 카서스 다 팔렸네. 실화냐? <laughs> 아니, 빨리 죽여야겠네. 자자자자자, 전투마법사도 나쁘지 않지만 전 싫어해요. 순교자 안 좋아하고요. 슬슬 나가고. 아! 좋은데? 약점 노출? 약점 노출 먹어버릴게요. 한데 조금만 reroll을 쳐서 일단 넣을 거를 살짝 찾아봅시다. 사처형자까지만 갈 거고, 지금 부족한 게 비에고는 일단 요릭 대신에 쓰면 되니까 모데카이저 쓰레쉬 정도? 뽀삐 정도? 근데 또 지금부터도 어수선한 마음 받으면서 짤 수 있거든?
따봉!
그래가지고 구렙 보는 것도 괜찮긴 해. 와, 근데 true damage 아칼리 진짜 말도 안 되긴 한다, 성능. 아니, 이게 성능이 이게 맞아? 그러니까 결국에 예전처럼 이제 열혈팬 받는 것보다 2차형자가 좀 너프가 많이 됐으니까 이런 식으로 4차형자 가면은 확실히 딜이 높긴 한 듯? 나이스! 쇼진 카서스는 무조건이지. 자, 에코도 이성 찍어주고요. 일단은 카서스가 진짜 많이 팔리긴 했거든. 3장, 4장. 와, 뭐 다 찾았냐? 잠깐, 이러면 살짝 부담스러울지도.
튜닝 카서스 해주고, 모데카이저도 팔려가지고 모데가 안 나와. 이거 진짜 구렘리를 굴려가지고 value 하나 넣으면서 가는 게 더 낫겠는데? 아, 이래서 방끝이 있었어야 됐는데. 아, 방끝이 없어서 터져버렸네. 아, 잠깐만. 왜 또 하필 이렇게 마지막 발악을 하는 사람을 내가 만나냐. 아, 삼성 미포 찍은 타이밍이라 만나면 안 됐는데. 이게 째재다가 너프 됐어도 그래도 괜찮긴 하거든? 야, 안 괜찮은 것 같아. 역시 미포 똥구대기 미포 해라. 너프 된 거 허구한 날 해라. 레벨업을 땡깁시다. 에라이, 아깝긴 하지만 어쩔 수 없다. 나와야 될 게 많은데. 그래도 천천히 value 잘 올리고 있죠? 이거 하나가 좀 걸리긴 하네. 이러면은 레드 카서스를 하나 해버리고요. 나머지 템을 잘 가야 되는데, 아, 데케 카서스 하고 싶은데 데케 카서스를 해버리고, 아, 이러면 근데 템이 좀 남긴 한다. 조금만 고민해볼게. 어쨌든 이겼으니까. 이제부터 10레벨 근데 웬만하면 포기합시다. 그냥 어수선한 마음. 오케이, 요링 나왔고. 이러면은 일단 오펜타를 받읍시다. 오펜타 받는 게 나을 것 같고요. 아, 근데 도장이 더 나은 것 같아요. 왜냐면 도장 요릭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도장 요릭을 해버리고, 그리고 반짝반짝 효과 받게 태블망은 에코에 넣을게요. 뭐 그냥 모데나 뽀삐한테 템 넣거나 value 2개 올려주면 될 것 같아요. 지금 그니까 덱 자체는 원래 만들던 거에서 끝났죠? 근데 이제 비에고랑 케일이 남잖아요. 그거를 뭐 바꾸던지 하면 될 듯? 자, 근데 살짝 급한 거는 카서스 이성이 살짝 급할지도? 요즘 KDA 쪽이 챔피언도 요즘 KDA가 많이 나오다 보니까 KDA도 많이 가져가잖아요. 물론 true damage 아칼리랑 아칼리 나오는 거 똑같긴 한데 뭔가 느낌상에서 조금 더 낫지 않아? <laughs> 아닌가? 이제 다음 턴에 딱 아칼리 템만 방끝 가져오면 우승이다잉.
질문과 실례.
수맹이나 적응력 투구나 뭐가 다른 거지? 어! 아칼리?
정신.
아, 근데 이러면은, 아, 이거 도장을 아칼리에 넣고 아칼리를 2개 쓰고 싶은데? 차라리 이것보다 이렇게 하고 이게 조금 더 강할지도? 그리고 생각해보니까 쓰레쉬도 집어넣어야 되는데 쓰레쉬가 조금 더 낫겠네요. 아, 트다! 키아나 이성은 풀템은 살짝 빡셀지도? 일단 제가 아칼리를 선점해가지고 상대방이 아칼리 못 먹었거든? 잠깐만. 이번 턴에 죽여야 된다. 이번 턴에? 이번 턴에 죽이면 돼요.
아니, 아이템을 몇 개를 보러 가는 거야. 아, 미치겠네. 이거 카서스를 바꿔야 되나? 아, 근데 아칼리 템 넣지 말 거야. 아, 카서스를 바꿔야 되나? 아칼리를 선받자로 봤냐? 카서스를 선받자로 봤냐? 바꾸자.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죠. 카서 이성이 언제 나올지 모르니까. 그럼 더 하나 넣을 만한 걸 찾아야 되는데 시너지상에서 넣을 거 없고 그냥 키아나 같은 걸 하나 넣고요. 아, 도장을 뽑기 줍시다. 여기는 이제 만매치인데 땡 펜타킬 간 거랑 결국에 지금 아칼리도 투자하고 한 거랑 차이가 많이 나죠, 생각보다. 나도 풀템이야 카서스 이제는. 이성 풀템이라서 전혀 꿀리지가 않아. 그렇지. 근데 아까 거기가 너무 걱정된다. 오케이, 쓰레쉬 이성 나왔고요. 일단 근데 요즘 뽀삐가 진짜 은근히 좋은 것 같아. 뭔가 value적으로도 그렇고 다른 챔피언이 많이 너프돼가지고 뭔가 일을 많이 잘하는 느낌? 조금만 넣어도. 애초에 지금 이모코어랑 춤꾼도 받고 있고. 나이스. 자, 키아나 이성. 자, 어차피 여긴 이기니까. 오코 이성도 찍어놨는데 지면 말도 안 되고. 이기야. 아, 방파도 먹어야 되네. 아무나 넣어줄게요. 아, 야, 이거 키아나 오른쪽으로 옮겼어야 됐는데. 근데 이거 만매치해도 아칼리가 비에고한테 딱히 그렇게 꿀리지 않은데? 피업이 워낙에 좋다 보니까 지금 흡혈까지 있어가지고 비에고는 광역 데미지라 막 데미지가 세진 않거든? 여기 들어가시고. 아, 이것도 니코만 찰 수 있으면 대박인데? 오, 야, 근데 이거 신기하다. 어쩔 때는 왼쪽 때리고 어쩔 때는 오른쪽 때리는데 이번에 또 오른쪽 때리네. 자, 아이템 복사해주고요. 카서스 두 번째 궁 때리면은 게임 끝났죠? 아, 하고 보내고 주고. 아, 근데 진짜 KDA보다 true damage가 훨씬 좋은데? 얘들아, 자, 이상으로 카서스 아칼리 new 버전 true damage 아칼리 카서스 덱 한번 알아봤습니다. 자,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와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